오늘도 스마트폰만 바라보며 하루를 보내진 않았나요? SNS 친구는 점점 늘어나고 있지만 어째 현실의 인간관계는 더 어려워진 것 같다면 1. 관계, 삶을 바꾸는 간단하지만 놀라운 소통의 기술을 알려드립니다. 모든 대화는 눈 맞춤에서 시작된다. 눈을 맞추자 인생이 달라졌다. 입니다. 영화 대 영화인 줄 아셨죠? 북경식입니다. 네, 서로 스마트폰만 바라보고 있는 커플이네요.
어디 보자. 오늘 피드에 뭐가 떴지?
휴가라더니 여행 갔나 보네. 부럽다.
에이구, 얼굴만 봐도 방실방실 좋을 텐데 저런다고요?
잠깐만, 아빠 휴대폰 보잖아.
엄마, 핑크퐁 틀어줘.
요즘 식당 가면 쉽게 볼 수 있는 장면이죠. 스마트폰을 보느라 아이를 못 보는 아빠도 있고, 밥을 먹기 위해 아이에게 스마트폰을 주기도 하고, 회의실도 다르지 않습니다.
그럼 발표하겠습니다.
계속 이메일을 확인하느라 발표하는 팀원에게 눈길을 안 주는 팀장님까지. 우리는 스마트폰을 쓰기 시작하면서 내 옆, 내 앞에 있는 사람들과는 조금씩 멀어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네, 지금이야말로 진정한 지구촌 시대죠. 세계 모두와 소통이 가능한 시대가 왔습니다. 스마트폰 하나면은 뭐 안 되는 게 없어요.
오랜만에 봐서 그런가? 너 얼굴 많이 좋아졌다. 예, 얼굴이 뭐가 좋아져. 그대로인데. <laughs>
근데 좋아요, 댓글이 이렇게나 많이 달리는데 왜 난 외로운 거니? 어째 사회적으로는 다들 외로움을 느낀다는 아이러니한 세상. 이런 외로움의 시작은 우리가 소통은 하고 있지만 서로가 서로를 바라보는 시간은 줄었기 때문은 아닐까요? 물론 메일이나 댓글, 마팔 등이 좀 더 명확하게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도구일 수도 있지만
그럼 잘 진행해보죠. 네, 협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정한 관계를 맺으려면 우리는 눈을 마주쳐야 합니다. 저기요, 저기요, 지금 와이파이 빵빵 잘 터지나? 눈 맞춤이란 인간관계에 있어 와이파이와도 같거든요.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우리 집 가서 같이 놀까?
야, 얼굴 보기 힘들다. 잘 지냈어?
아니, 일단 뭐 좀 먹자.
와이파이로 무한한 소통이 가능한 것처럼 눈을 마주침으로써 우리에겐 무한한 가능성이 열리게 됩니다. 데스티니. 뜨거운 진심을 담은 눈 맞춤 한 번으로 우리는 관심을 주고받고 인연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내 눈을 바라봐, 내 눈을 바라봐, 넌 내게 빠지고, 시선을 마주하는 것만으로도 상대에게 신뢰를 줄 수 있고,
제 생각은 이런데 다들 어떠세요?
이로써 자기 인식 수준까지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면 스스로 자신감도 생기고, 자신감이 생기면 사람들에게 매력도 뿜뿜 뽐낼 수 있죠. 맞습니다. 나와 함께 있는데 여기저기 요리조리 다 둘러보면서 시선을 돌리는 사람에게 누가 마음이 가겠습니까? 저기요, 집중하세요. 또 시간 내서 오랜만에 만났는데 스마트폰만 보고 있으면
나랑 있는데 휴대폰 보네.
땡! 내 이야기 털어놓기 정말 싫어지죠. 눈을 맞추며 상대방을 바라본다는 것은 난 내게 집중하고 있어, 너와 소통할 준비가 되어 있어 라는 시그널을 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시그널을 보내는 것은 진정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기회를 포착하게 되는 거고요. 다른 사람의 눈을 들여다보는 아주 작은 행동의 시작으로 우리는 인생의 큰 변화를 겪을 수도 있습니다. 전설적인 할리우드 제작자 브라이언 그레이저가 직접 알려주는 관계와 대화의 기술. 아, 이분 어마어마한 분이죠. 뷰티풀 마인드, 엠파이어, 8마일 등등 무려 자신이 제작한 영화와 드라마 관련 일화와 함께 인생을 바꾸는 관계 스킬까지 대자스럽게 알려주는 모든 대화는 눈 맞춤에서 시작된다. 눈을 맞추자 인생이 달라졌다 입니다.